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12월 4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의회 김효숙 의원은 제94회 정례회 산업건설위원회 25년도 교통국 대상 본예산 심의에서 2022년부터 매년 부과되고 있는 교통유발 부담금의 일부를 상권육성기금으로 만들어 상가공실 해소를 위한 마중물 역할로 마련하기를 제안했습니다. 3일 교통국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상주인구 10만 명 이상 대도시에 위치한 건물 또는 시설물에 대해 교통유발 정도에 따라 매년 부과되는 교통유발 부담금은 세종시의 경우 2022년을 최초 부과를 시작으로 점진적으로 부과 대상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2022년 3만 제곱미터 이상 단일 소유 대상을 시작으로 2024년 1만 제곱미터 이상 전부 소유에 대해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후 계획으로는 1,000제곱미터 이상 전부 부과로 약 900개소에 부과될 예정입니다. 김효숙 의원은 올해 부과 대상이 많이 늘어나면서 해당 소유자분들의 민원이 많았다라며 특히 세종시의 경우 상가 공실이 심각해 교통유발 부담금의 부과는 시기상조라는 것이 다수의 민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 의원은 교통유발 부담금은 전국적으로 부과되는 법정 부담금으로 교통시설 설치나 혼잡 개선을 위한 사업비로 사용 중이라며 매해 발생하는 부담금 중 일부를 상권 육성 기금으로 조성해 창업기업의 공실상가 입주 시 임대료를 지원하는 등 상가 공실 해소를 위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세종시가 4일 세종시청 책문화센터에서 제6기 안전도시위원회의 위촉식을 열고 국제안전도시 세종을 향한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날 위촉된 위원은 연임위원 8명을 포함한 총 18명으로 안전과 관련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유관기관과 읍면동으로부터 추천받은 전문가와 시민들로 구성됐습니다. 위촉식에 이어 열린 첫 회의에서는 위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국제안전도시에 대한 교육을 진행한 뒤 전임위원들의 활동 성과 공유와 함께 향후 운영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제6기 안전도시위원회의 임기는 오는 2026년부터 10월 29일까지 2년으로 안전 취약 현장을 방문해 세종시의 안전증진 사업을 체계적으로 점검하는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문체부는 대학로 일대에 있는 공연장 중 연말연시에 인파가 밀집될 것으로 예상되는 주요 공연장의 안전관리 조치 등을 살펴보고 겨울철 화재와 무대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교육을 시행합니다. 이를 위해 12월 3일과 4일 공연장 안전지원센터와 함께 선돌극장과 파랑시어터, 예술공간 해화, 시온아트홀, 한성아트홀 등을 찾아가 현장을 점검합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겨울철 화재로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각종 위험 요소를 식별하고 화재 위험성에 대한 공연장 시설의 안전을 진단합니다. 화재나 사고 발생 시 공연장에서 선제적으로 조치할 수 있는 대비 태세도 면밀히 확인할 계획입니다. 세종시 사회서비스원에서 운영하는 세종여성플라자는 지난해에 이어 세종시 여성생애 구술사 두 번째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작년은 여성 농업인에 대한 기록이 담긴 책을 발간했으며 올해는 부강, 전의, 대평, 조치원의 여성시장 상인 6명의 구술 기록을 담았습니다. 세종시 여성생애 구술사는 지역의 발전 과정을 기억하고 있는 여성 인물을 발굴하고 아카이브를 구축하고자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세종여성플라자는 올해 초 채록자 6명을 모집했으며 이들과 함께 교육 및 토론을 거쳐 구술자를 선정한 후 인터뷰를 진행하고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홍만희 여성플라자 대표는 모든 역경을 감내하며 살아왔던 여성들의 역사를 반추해 볼 수 있었다며 세종여성플라자가 지역 여성들의 새로운 역사 쓰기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세종시 여성생애 구술사 사업은 세종시청자 미디어센터와 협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